결국 작가님이 선택한 것은 열린 결말이었을까요? 은기 아빠 만수는 상태가 악화되며 곧바로 사망하게 되는 분위기였지만 푸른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 배를 띄우면서 백 개의 달을 만들었고 은기가 달을 보며 진심 어린 소원을 빌며 만수의 기적적인 부활을 예고했습니다. 아마 남은 삼 회차 동안 만수의 생사는 방송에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만수가 극적으로 회복되기를 바라봅니다. 이제 남은 삼 회차는 옥동과 동석의 에피소드만이 남아있습니다. 옥동과 동석의 관계는 방송 초반부터 조금씩 공개되었는데요. 이들의 관계를 간단히 정리해보면 옥동은 남편이 태풍에 죽게 되자 남편의 친구에게 다시 시집을 가게 됩니다. 그러나 옥동은 그 남편 친구의 첩으로 들어간 것이었고 새 남편의 아픈 아내의 수발을 드는 역할만 하게 되었죠. 또한 동석은 이복 형제들, 그러니까 새아버지의 자식들에게 매일매일 매를 맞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물론 옥동은 동석이를 먹여 살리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어린 동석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 그 뒤로 동석은 옥동을 작은 어멍이라 부르며 엄마와의 관계를 단절시켜왔습니다. 그런데 옥동의 몸 상태가 악화되고 있다는 것은 드라마 중간중간에 옥동이 피를 토하는 모습으로 나타냈었죠. 옥동이 아프다는 것은 현재 은희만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십팔 회 예고편에서 은희는 결국 동석에게 옥동이 암에 걸렸다는 걸 밝히게 됩니다. 그 말을 들은 동석은 큰 충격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도 동석은 옥동에게 평소처럼 차갑게만 대할 것으로 보이네요. 옥동이 동석에게 새벽배로 목포에 가자라고 말하는데요. 이는 옥동이 동석의 새아버지 제사를 챙기기 위해서죠. 동석 입장에선 지금껏 엄마 노릇한 적이 없다가 갑자기 아들 노릇을 시키는 옥동의 행동이 이해가 안 갈 겁니다. 동석은 암 걸린 게 무슨 벼슬이냐면서 막말을 쏟아내는 모습인데요. 그러던 동석이 갑자기 마음을 바꿔 옥동을 데리고 목포에 가는 모습이죠. 이는 크게 두 가지 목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줄거리에도 나오지만 자신의 엄마에게 그때 왜 그랬는지 확실하게 대답을 듣기 위함이며, 두 번째는 새아버지 제사를 위해 목포에 간 엄마를 큰 병원으로 데리고 가기 위함인 듯합니다. 미운하고 오나 나를 낳고 키워주신 엄마의 병을 끝까지 외면할 수는 없겠죠. 한편 오랜만에 나온 영주가 갑자기 병원에 실려가는 모습입니다. 산달이 한 달이나 더 남았는데 양수가 터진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영주와 현은 건강한 아이를 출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